꿀잠을 위한 베개 커버 비교 영상입니다. 다양한 소재와 특징을 가진 베개 커버들을 직접 비교 분석합니다. 황태포 베갯잎을 포함 여러분의 침구 고민을 해결해줄 정보를 제공합니다. 5위입니다. 30년 노하우로 만든 애프터식스 국산 베개 커버 2장 세트. 놀라운 75% 할인. 부드러운 피그먼트 가공으로 포근함을 더하고 밴딩형 디자인으로 교체가 간편해요. 40x60, 50x70 두 가지 사이즈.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포근한 순면 소재의 다크그레이 베개 커버 2P 세트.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감촉으로 숙면을 도와주는 60x40 사이즈의 자루형 베개시트입니다. 10,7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쾌적한 잠자리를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방수 기능으로 쾌적한 잠자리를 도와줄 코멧 베개 커버 2P. 지금 40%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7,990원의 부드러움과 편안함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포근한 잠자리를 위한 특별한 기회. 코멧 홈 누빔 베개 커버 2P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52% 할인된 가격으로 부드럽고 쾌적한 잠자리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부드러운 숙면으로 포근함을 더하는 시대공감 피그먼트 베개 커버 1+1. 넉넉한 사이즈의 세련된 컬러감까지 침실 분위기를 화사하게 바꿔보세요. 27% 할인.